흑장미반이야, 장미칼반이야? 좋아, 나 장미 좋아하니까 흑장미반 할게. 그런 걸로 하자.
네? 검은 것만이 아니라고?
아니야. 나 장미 좋아하니까 흑장미 하자. 애들은 뭔데? 루이는 뭐야?
블랙팬서반 좋다.
루이는 망고반이냐? 루, 루이는 사신반이야?
나 사실 어린이집 다닐 때 블랙팬서반이었어.
병아리반. 늦잠이는?
이건 다 제쪽이가 폭력적으로 귀여워서 일어난 일인데 어떻게 아마 앞으로 한 시간 정도는 누나 소리 해야 될걸 키키키키.
늦잠인 사슴반. 연희는? 튤립반이라고? 왜 튤립이야? 꺾어버려야겠다.
제쪽아 제쪽냐.